오케이. 가자! 돌진! 어, 씨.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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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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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, 이거? 라인개피, 라인개피.
비 보내드렸습니다.
라인반. 오케이, 컷. 어우, 씨.
오, 살려줘.
<laughs>
아, 힐 케어 봐. 와. <laughs> 우와, 장난 아니다. 와, 필 만들고 끝까지 살리네. 어. <laughs>
꽉!
힐 밴이요.
오케이, 라인, 라인 그거요. 해킹.
라인, 아, 겐지 개피. 나이스.
잠깐만요, 힐 좀. 아! 얼?
나이스.
라인 밑에 그 이거 구멍에 라인 있거든요.
뻘궁들이 난무하고 있습니다.
이거 이거 못 나가요 지금. 라인 잡아야 되는데.
어, 오랜만에 옵치해가지고 아무것도.
천천히, 천천히. 라인부터, 라인부터.
오케이, 라인반. 성이에요. 진짜야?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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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힐 밴 너무 많아. 힐 밴 너무 많아.
오케이, 이개피까지.
이엠피 다 맞았어요.
어. 아, 옵치 못하겠다.
라인 컷, 라인.
라인컷, 라인컷.
오, 뭐야.
예.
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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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
다리반. 살살살, 살살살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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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거점 가, 거점 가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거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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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. 거점, 고, 거점, 고.
뒤에 뒤에 제나타 제나타 뒤에.
라인피. 오케이, 아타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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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뒤에, 뒤에, 뒤에.
뒤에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라인.
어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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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주는 방법 빠졌어.
거점 들어가야 돼. 거점 들어가야 돼.
주는 방법 빠졌어.
거점 들어가야 돼.
하나부터, 하나부터.
하나부터, 하나부터, 그 다음에, 어, 뭐야.
뭐야, 어디야, 나. 아, 죽었구나.
어이.
아니, 이걸? 어, <laughs> 뭔데, 이거.
<laughs>
<laughs> 뭔데? 이거 뭐야.
이리저리 끌려다니다 끝난 것 같은데?
길 맞춰서 해야 돼.
<laughs> 이거 뭔데? 이거 무슨 게임이야, 이거. 똥이야! <laughs> 에이.
<laughs>
아, 즐게임이었다.
아, 즐겁네요.
아니.
형님, 오늘 이거 끝나고 경쟁하실 거예요?
모르겠어요. 저 피곤해서 죽을 것 같긴 한데 싸워야 될 것 같아요.
그래요? 어제 후유증이 좀 있긴 있지. 그죠?
어우, 걸음이 너무 멀어가지고.
한 방으로 올 수도 있어요.
파라 밀어요.
오케이, 오케이.
아니네요, 윈디네요.
오케이, 밀게요.
안 밀렸어.
윈자, 윈자, 윈자.
오케이, 윈서 컷.
거점 들어갈게요.
오케이, 자리에 있어요.
파라 컷.
나이스.
아, 저 오, 죽었다.
어, 잠깐만!
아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
뚫는 거 빼, 뚫는 거 빠졌어.
<laughs> 나와요, 나와요, 거기서. <laughs>
어, 원숭이 사요.
뒤에, 뒤에, 거, 뒤에 거점, 거점, 거점. 겐지 오른쪽.
거점, 거점.
Regroup.
네.
아, 비빌 수 있는 만큼만 비벼봐요.
오케이.
아, 되겠다.
노노노노.
와.
자기 방법 빠지고요.
우리 너무 퍼져 있는데?
모아쓰기 빠지고.
어디로 갈 거예요? 정해서 가야 돼.
아니, 그, 가까우면 제가 거기 뛰- 뛰어가면 되니까.
오, 잘 땡겼다.
들어가.
와, 이거를?
형제 피 조금만, 이거 까비.
Go, go, go.
어그로. 어, 먹었어.
우와.
어?
이번 판 상당히 힘들 듯.
조합상에서 우리가 불리해졌어요.
그니까, 메인탱이 없어서 그래, 메인탱이. 제가 메인탱 못해가지고.
그것도 있고,
죄송합니다! 어! 아!
진입, 자, 진입 자체가 안 돼서 그래요, 지금은.
에이, 저 겐지 때문에, 아유.
이제 괜찮을 거야.
뭐 한번 쓸 때가 됐는데, 이제.
겐지 궁 썼어요.
대치하지 말고 이제 가요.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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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아, 제, 제, 오케이, go go go.
와, 뭔지.
팔아다요.
뒤에, 뒤에 물렸어요. 나 물렸어, 뒤에.
나 거점 먹었어요.
지금 게임 끝나는데요?
에이, 씨. 희한하게 이거 끝날 듯 하면서 안 끝나네.
한, 어그로 한번 빼드릴게요.
파라반. 켜 받았을 거임.
우리 다 퍼져 있는데? 양쪽으로?
지금 들어갈 수 있거든요. 오른쪽에 탱커들 다 있어요.
야타 가능해요.
자리야 반.
넌 강해졌다.
돌격해!
에이. 아우, 짜증나, 이거.
와.